투자의 세계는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정보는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시장의 변덕은 예측을 불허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단기적인 유행이나 즉각적인 수익에 흔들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투자의 본질, 성공으로 가는 길의 핵심 원칙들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시기에 하워드 막스가 수십 년간 강조해온 근본적인 원칙들을 깊이 이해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그는 말합니다. 하워드 막스는 그의 저서에서 투자의 다양한 측면을 다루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그에게 결국 가장 중요한 것 하나만 꼽으라면 무엇인지 묻곤 합니다. 하지만 그의 대답은 늘 한결같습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단 하나의 비법으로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치 튼튼한 벽을 쌓기 위해 수많은 벽돌 하나하나가 중요하듯 투자 역시 여러 핵심 요소들을 동시에 고려하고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어느 하나라도 소홀히 하면 전체 구조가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이 그의 지론입니다. 이 스크립트는 책의 내용을 단순히 요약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하워드 막스의 관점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흔히 놓치거나 오해하는 부분, 즉 투자의 진정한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 핵심적인 통찰 몇 가지를 깊이 있게 조명하고자 합니다. 만약 하워드 막스 자신이 이 내용을 해설한다면 바로 이 지점들을 강조하며 잘못된 통념들을 바로잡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피상적인 이해를 넘어 실질적인 투자 성공으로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워드 막스가 첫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바로 이차적 사고의 중요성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평범한 결과를 얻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면 시장 평균 수익률은 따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의 목표는 평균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시장을 이기고 다른 투자자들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내는 것. 이것이 하워드 막스가 생각하는 성공적인 투자의 정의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남들과 다르게 생각해야 합니다. 일차적 사고는 단순하고 피상적입니다. 이 회사는 좋은 회사이니 주식을 사자. 혹은 경제 전망이 어두우니 주식을 팔자. 와 같은 생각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으로는 결코 남들보다 뛰어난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이차적 사고는 훨씬 더 깊고 복잡하며 때로는 뒤얽혀 있습니다. 이차적 사고를 하는 투자자는 이렇게 묻습니다. 좋은 회사인 것은 알겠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 회사를 얼마나 좋게 보고 있는가? 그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과도하게 반영된 것은 아닌가? 그렇다면 오히려 주식을 팔아야 하는 것 아닌가? 혹은 경제 전망이 암울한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모두가 공포에 질려 투매하고 있다면 오히려 지금이 매수 기회가 아닐까? 현재 가격은 최악의 시나리오마저 과도하게 반영하고 있지 않은가?
이차적 사고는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에 대한 다양한 가능성을 고려하고 각 가능성의 확률을 따져보며 가장 중요하게는 시장의 컨센서스, 즉 일치된 의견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의 생각이 그 컨센서스와 어떻게 다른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현재 가격이 컨센서스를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컨센서스 자체가 지나치게 낙관적이거나 비관적이지는 않은지를 평가해야 합니다. 많은 이들이 이 지점에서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해야 하냐고 묻습니다. 하워드 막스의 대답은 명확합니다. 그렇습니다. 찰리 멍거가 말했듯이 투자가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시장에는 수많은 똑똑하고 부지런하며 잘 무장된 경쟁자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같은 정보와 분석 도구를 가지고 같은 방식으로 생각해서는 결코 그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투자자 자신만의 엣지, 즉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차적 사고이며 뛰어난 성과의 출발점이라는 것이 그의 생각입니다. 자, 이차적 사고의 중요성을 이해했다면 이제 투자의 또 다른 핵심 축인 리스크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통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리스크를 단순히 변동성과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학계에서 그렇게 정의하기도 하고 측정하기 편리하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하워드 막스가 사십 년 넘게 투자 세계에서 경험하며 강조하는 것은 투자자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하고 관리해야 하는 리스크는 변동성 그 자체가 아니라 영구적인 자본 손실의 가능성이라는 점입니다. 주가가 하루, 한 달, 혹은 일 년 동안 얼마나 오르내리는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물론 신경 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투자 목표 달성을 좌절시키는 것은 투자한 원금을 영영 회복하지 못할 가능성입니다. 이것이 투자자들이 집중해야 할 진짜 리스크라고 그는 강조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통찰이 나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리스크가 낮은 시기, 즉 경기가 좋고 시장이 상승할 때 리스크가 낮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시장이 하락하고 경기가 나쁠 때 리스크가 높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하워드 막스의 경험에 따르면 진실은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습니다. 앤드류 크로켓 경의 말을 빌려 그는 설명합니다. 리스크는 상승 국면에서 금융 불균형이 쌓이면서 증가하고 하강 국면에서 현실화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시장이 활황이고 모두가 낙관적일 때 투자자들은 리스크를 잊어버립니다. 리스크는 내 친구야. 리스크를 많이 질수록 더 많이 벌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며 앞다투어 위험한 자산에 투자하고 높은 가격을 지불합니다. 리스크에 대한 보상, 즉 리스크 프리미엄은 점점 줄어듭니다. 바로 이때 리스크가 없다는 믿음이 팽배할 때 실제로는 가장 큰 리스크가 쌓이고 있는 것입니다. 높은 가격 자체가 가장 큰 리스크의 원천이 됩니다.
반대로 시장이 폭락하고 공포가 만연할 때 모두가 리스크를 두려워하며 투자를 꺼립니다. 자산 가격은 내재 가치보다 훨씬 낮은 수준으로 떨어지고 리스크에 대한 보상은 매우 높아집니다. 역설적으로 모두가 리스크가 높다고 인식할 때 실제 투자 리스크, 즉 영구적 자본 손실 가능성은 오히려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워드 막스가 리스크의 도착성이라고 부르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리스크를 제대로 인식하고 통제하기 위해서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상태, 즉 리스크에 대한 태도를 읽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고 탐욕에 차 있을 때 우리는 신중해야 하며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리스크를 회피할 때 우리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이것이 리스크를 통제하는 핵심이며 방어적인 투자의 출발점입니다. 워렌 버핏이 다른 사람들이 탐욕을 부릴 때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을 부리라고 조언한 것은 이 원칙을 가장 잘 요약해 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됩니다. 리스크 통제는 리스크 회피와 다릅니다. 리스크를 완전히 피하려면 국채만 사면 됩니다. 하지만 그래서는 만족스러운 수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훌륭한 투자자는 리스크를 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다만 지적으로 리스크를 부담할 뿐입니다. 즉, 자신이 어떤 리스크를 지고 있는지 명확히 이해하고 그 리스크에 대해 충분한 보상, 즉 잠재적 수익률이 주어지는지 그리고 예상치 못한 불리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감당할 수 있는 안전 마진이 확보되었는지를 철저히 따집니다. 가격이 내재 가치보다 충분히 낮을 때 매수하는 것이 바로 이 안전 마진을 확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하워드 막스는 강조합니다. 이차적 사고와 리스크에 대한 깊은 이해는 결국 우리를 시장 사이클과 투자 심리의 진자운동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으로 이끕니다. 하워드 막스가 투자에서 가장 확신하는 것 중 하나는 거의 모든 것이 주기적이라는 사실입니다. 경제, 시장, 기업 실적, 투자 심리 등 모든 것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합니다. 나무가 하늘까지 자랄 수 없듯 영원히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것은 없습니다. 이러한 사이클과 진자운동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인간의 감정과 심리 때문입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객관적인 사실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며 과잉 반응하거나 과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탐욕과 공포, 낙관과 비관, 확신과 의심 사이를 끊임없이 오갑니다. 시장이 극단적인 상태, 예를 들어 거품이나 폭락 상태에 도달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추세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르다는 생각은 역사적으로 투자자들에게 가장 큰 손실을 안겨준 위험한 함정이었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사이클은 반드시 반전합니다. 중요한 것은 미래의 전환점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워드 막스는 말합니다. 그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대신 지금 우리가 사이클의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를 파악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시장의 온도를 재는 것이죠.
주변 투자자들이 무모할 정도로 낙관적인가? 아니면 극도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가? 신용시장은 활짝 열려 있는가? 아니면 꽁꽁 얼어붙었는가? 자산 가격은 역사적으로 높은 수준인가? 낮은 수준인가? 이러한 현재 상황에 대한 인식을 바탕으로 투자 전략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탐욕에 차 있을 때는 방어적으로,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을 때는 공격적으로 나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역발상의 핵심입니다. 남들과 다르게 행동하는 것, 특히 시장이 극단에 있을 때 군중과 반대로 행동하는 것은 외롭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존 템플턴 경이 말했듯이 다른 사람들이 절망적으로 팔 때 사고 다른 사람들이 황홀경에 빠져 살 때 파는 것은 가장 큰 용기를 필요로 하지만 가장 큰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물론 역발상 투자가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시장이 비이성적인 상태로 더 오래 머무를 수도 있고 너무 일찍 역발상 포지션을 취하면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강조했던 가치에 대한 확고한 견해와 안전마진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단순히 남들과 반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군중이 틀렸는지 명확한 이유와 분석에 근거하여 확신을 가지고 행동해야 한다고 하워드 막스는 조언합니다. 결국 하워드 막스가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것들, 이차적 사고, 리스크에 대한 깊은 이해와 통제, 그리고 사이클과 심리의 진자운동에 대한 인식은 모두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투자의 복잡성을 인정하고 인간의 심리적 약점을 극복하며 장기적으로 뛰어난 성과를 달성하기 위한 핵심적인 사고방식입니다. 투자는 결코 간단한 공식이나 쉬운 해답으로 환원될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 환경 속에서 겸손한 자세로 배우고 자신의 판단을 끊임없이 의심하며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원칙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하워드 막스가 수십 년간 추구해온 사려 깊은 투자의 길입니다. 이 스크립트를 통해 전달된 하워드 막스의 통찰이 여러분 각자의 투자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투자 원칙을 점검해 보십시오. 현재 시장의 온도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의 생각이 시장의 컨센서스와 어떻게 다른지 자문해 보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의 수준과 그에 합당한 기대 수익률을 냉철하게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투자의 길은 길고 때로는 험난하지만 올바른 원칙과 태도를 견지한다면 분명 의미 있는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